성도 여러분, 한 주간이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요즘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니까 참 기쁘고 즐겁네요. 오늘 하루도 주께서 주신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도 꼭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에스겔서 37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인데 너무나 이 에스겔서에서 유명한 말씀이지만 우리가 깊이 묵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부흥이라고 하는 주제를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시대에 참다운 부흥이 필요한 시대라 생각해요. 부흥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어원은 그 라틴어에서 왔는데요. 라틴어의 revivere라고 하는 것에서 출발하여 revival 이렇게 영어가 차용하게 되는데요. 그 뜻은 to live again, 다시 살아나다 이런 뜻이 부흥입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하여서 많은 부분들이 침체되어 있고 좀 억눌려 있고 또 교회조차도 많이 힘들어하는 가운데 있지만은 오늘 우리 시대에게 진정한 부흥이 필요한 것이죠. 오늘 이 에스겔 37장은 이 전체 맥락 가운데서 좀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금 한번 떠올리시면은 32장까지 주위 이웃 나라에 대한 멸망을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33장에는 예루살렘의 멸망의 소식이 들려옴에도 불구하고 33장에 파수꾼을 세우셔서 그 시대를 깨우는 파수꾼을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34장에 가서는 기억하십니까? 한 목자를 세우셔서 그 시대의 영혼들을 깨우려고 하는 하나님의 끊임없는 메시지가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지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33장부터 분위기가 바꾸는 것이죠? 그전에는 모든 것이 다 실패했고 무너졌고 사로잡혔지만 이제 서서히 한 목자를 중심으로 소망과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깊은 의도지요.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진정한 부흥을 하나님이 원하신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37장을 보시게 되면은 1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37장 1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 권능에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였더라. 이 바벨론 땅에 있는 어느 골짜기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그냥 일반적으로 아는 에스골 골짜기가 아니고요. 여기에 이 골짜기는 바벨론에 있는 어느 한 골짜기에 마른 뼈들이 널브러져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널브러져 있을까요? 자, 2절 말씀 보면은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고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이제 에스겔을 데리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에 하나님의 영이 에스겔에게 보여주는 그 환상이 뭐냐니까 이렇게 넓은 지역에 뼈들이 많이 있는 곳으로 데려갔습니다. 여러분, 이때 문화는 우리나라처럼 깊은 곳에 땅을 묻어서 땅을 덮고 무덤을 만들어서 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평토장의 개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길가에다가 이렇게 흙으로 덮어서 묘비를 하나 꼽아놓는 형식이에요. 그러니까 홍수가 나면은 뼈들이 이렇게 쓸려 내려가기도 하고 발에 밟히기도 하는, 그래서 무덤이 바로 옆에 있는 평토장의 개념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에스겔이 봤던 그 뼈가, 아주 말랐던 뼈가 사방에 흩어졌습니다. 여러분, 이 상징이 누굴까요? 예, 그것이 오늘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11절 말씀 보니까 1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지금 이 뼈들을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다. 완전히 뼈가 말랐어요. 그리고 이들이 소망이 없어졌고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도 그럴 것이 이미 북이스라엘은 150년 전에 722년에 멸망을 했습니다. BC. 그리고 이 남유다도 586년에 멸망을 했고, 그들이 그렇게 자존심 있게 생각했던 예루살렘 성마저도, 성전마저도 다 무너진 상황에서 이제는 소망이 사라지고 완전히 멸절되었다 하고 자포자기한 상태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마른 뼈와 같이 생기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다 죽었죠. 그리고 희망이 사라졌어요. 그런데 이들에게 있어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흥이 어떻게 시작이 되었는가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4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하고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합니다.
자, 이 부흥의 시작이 뭐냐면은 여호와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할 때 5절 말씀 보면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생기, 이 히브리어로 이 생기는 루아흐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루아흐라고 하는 단어는 숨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불어넣는 숨. 에덴 동산에 처음 아담이 탄생되었을 때 그냥 흙으로 만들어졌던 그 아담에게 루아흐, 숨을 불어넣으셔서 그를 생영으로, 살아있는 사람으로, 활기찬 사람으로 만들었던 그 숨이 불어넣었듯이 이제 에스겔이 본 마른 뼈들의 환상 속에 그들이 어떻게 다시 부흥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 다시 숨을 불어넣어 그들이 살아나는 놀라운 축복의 현장이 바로 이 에스겔 37장의 마른 뼈 환상입니다. 성도 여러분, 일전에 제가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글을 읽다가 여러분에게 소개했던 한 문장이 있습니다. 이분의 명제는 이것입니다. 부흥이라고 하는 것은 진리의 재발견이다. 기억나시죠? 내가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진리가 다시 내 귀에 들리고 그 진리의 말씀이 잠자는 나를 깨우고 어두운 내 가슴을 밝혀서 나로 하여금 다시 그 진리가 부흥케 하는 역사가 일어날 때 그것을 바로 부흥이라 이야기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마지막 제가 여러분과 함께 좀 나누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는데요. 이사야 선지자의 메시지 보면 이사야 30장 17절 말씀에 보면은 오늘과 같은 그 절망한 상태를 이야기하는 17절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꾸짖은즉 천 사람이 도망하겠고 다섯이 꾸짖은즉 너희가 다 도망하고 너희 남은 자는 겨우 산꼭대기에 깃대 같겠고 산마루 위에 기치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일전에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십니까? 한 사람이 쫓으면 다섯 사람이 말씀에 순종하면 100을 쫓고 100이 말씀을 순종하면 10,000을 쫓는 이런 역사에 반대적으로 한 사람이 꾸짖은 즉 천 사람이 도망하고 계속해서 비참한 상태로 다 죽어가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래 다시 살아나는 비결이 있다 했어요. 18절 말씀 보니까 이사야 30장 18절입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이 말씀을 또박또박 읽어드릴 테니까 잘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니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하나님이 끝까지 기다리신다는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아멘입니까? 19절 시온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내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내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에 내게 응답하시리라. 우리의 부르짖음을 듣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이사야 30장 20절 주께서 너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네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네 눈이 네 스승을 볼 것이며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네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에 바른 길로 갈 수 있는 부흥의 시점이 시작이 된다. 22절 또 너희가 너희 조각한 우상에 입힌 은과 부어 만든 우상에 올린 금을 더럽게 하여 불결한 물건을 던짐같이 던지며 이르기를 나가라 하리라. 비로소 부정한 것들을 내보내는 진정한 부흥의 시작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듣는 축복의 귀가 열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진리의 말씀이 여러분 가슴 속에 파묻혀서 다시금 to live again, 다시 살아나는 부흥의 계절이 왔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 진정한 부흥의 결말을 에스겔 선지자는 오늘 본문의 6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6절입니다. 에스겔 37장 6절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살아나는 결과 놀라운 부흥의 결말은 뭐냐 하면 26절의 하반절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비로소 하나님이 가까이 우리 곁에 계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말씀하신 하나님이 느껴지기 시작할 때, 우리 옆에 계셔서 가까이 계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분이 나의 든든한 백그라운드가 되신다고 하는 놀라운 축복의 단단한 믿음이 생길 때, 이제 삶의 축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나는 놀라운 부흥의 계절을 통하여서 이제 모든 축이 여호와께로 향할 때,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진정한 부흥이라 합니다. 성도는 이 아침에 다시금 이 한 주간에 마른 뼈 같은 여러분의 상한 심령들이 주의 말씀으로 살아나고 이사야 선지자 메시지를 통하여서 살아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시다.
하나님, 사방을 둘러보면 마른 뼈와 같은 절망의 상태, 소망이 없는 상태들이 많이 보입니다. 우리의 심령도 또 주변의 환경도 너무나 어려운 가운데 속해 있지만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는 주의 말씀을 들어 다시금 진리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 다시금 살아나 부흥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저들의 가정에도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지어 아멘으로 순종하여 가정의 하나님의 샬롬이 회복되게 하시고 저들의 사업의 현장에도 하나님의 통치가 많이 회복될 수 있도록 진정한 부흥이 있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성도 여러분, 내일 아침 또 기쁜 마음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